계속해서 여섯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프로페인의 완전연소 조성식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 영도씨 일 기압이라고 하는 것은 기체의 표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프로페인, 어, 프로페인은 프로판을 얘기하죠. 또 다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분자식 그대로 씨 쓰리 에이치 에잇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프로판의 완전 연소 반응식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완전 연소 반응식 적기 위해서 먼저 반응물과 생성물을 순서대로 적어줄 건데요. 완전 연소했다. 연소라는 의미 자체가 우리가 발열 반응을 동반한 산화 반응이기 때문에 산소를 결합했다 가정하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탄화수소계다. 어, 탄화수소가 완전 연소했네요. 그럼 무조건 생성물이 뭐가 나와요? 그쵸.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나오게 됩니다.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온다. 순서대로 생성물을 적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우리는 그쵸. 몰수, 몰수를 비교하시면서 각각 개수를 맞춰주는 작업까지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는 이 내용이 처음이라서 완전연소 반응식을 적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따로 특강을 마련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아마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개수 맞춰주기 위해서 일 몰의 연료가 완전 연소 반응했다 가정 하나 해줄 거고요. 이때 들어간 탄소 개수 맞춰주시고 수소 개수 맞춰주시고, 그리고 우리 이 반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의 몰수까지 맞춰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리고 단 공기 조성비는 질소가 칠십구 퍼센트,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가 있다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이 조건에 따라서 각각 공기가 몇 몰이 필요한지, 공기 몇 그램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라고 하시면서 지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프로페인 일 몰이 완전 연소하면 약 칠십이 그램의 물이 생성된다. 우리 프로페인 일 몰이 완전 연소했어요. 그러면 여기서의 물은, 물은 에이치 투 오는 몇 몰이 생성이 될까요? 일 몰 반응했을 때, 아, 사 몰이 생성이 되는구나. 근데 여기서 그램 어떻게 구해요? 질량은? 그쵸? 분자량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 몰 곱하기 물에 대한 분자량 H는 일로 O는 십육으로 해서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십육, 아, 십팔. 그쵸? 물의 분자량은 십팔 그램 퍼 몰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얘만 곱해주시면 우리는 싹싹 몰 단위 자체가 소거가 되면서 그램 하나만 나오게 되고, 그래서 칠십이 그램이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일 번은 맞다. 동그라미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페인 영 점 오 몰이 완전 연소하는데 약 이 점 오 몰의 산소가 필요하다. 우리 얘를 영 점 오 몰이 들어간다라고 가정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각 식에다가 우리 지금 각 변에다가 여기에다가 영 점 오씩 곱해가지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 지금 요 실험식은, 이 완전 연소 반응식은요, 단순히 비례 관계를 알기 위한 공식이기 때문에 각각 그냥 곱해가지고 개수를 곱해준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그러니까 프로판 영 점 오 몰이 완전 연소 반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는, 산소는 몇 몰이라고요? 그쵸? 여기서 반띵이니까 이 점 오 몰이구나. 그래서 약 이 점 오 몰의 산소가 필요하다라고 지문이 나왔을 때 맞는 지문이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페인 사십사 그램이 완전 연소하면 네, 여기에서는 프로판 자체의 질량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질량을 통해서 무엇을요? 몰수가 몇 몰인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 이 질량비는 몰수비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몰수비는 얘는 일 대 오, 요러한 몰수비는요, 부피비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질량비하고는 다르다. 요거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요렇게. 자, 그러면 프로판 사십사 그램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프로판의 분자량 어떻게 될까요? C는 원자량 십이로 계산하시고요. H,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일이라고 계산을 하시면 사십사 나옵니다. 음, 그러면 프로판은 사십사 그램 per 몰짜리인데 지금 사십사 그램이 완전 연소되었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아, 그럼 일 몰이 완전 연소 된 거네요. 자, 그러면 얘를 다른 말로 바꿔보자면 프로페인 일 몰이 완전 연소하게 되면 약 백삼십이 그램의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라고 나온 겁니다. 그럼 우리 일 몰의 프로판이 완전 연소를 했을 때 이산화탄소 몇 몰 나와요? 삼 몰 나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을 곱해주시면 그램만 나오겠죠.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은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네요. 아, 각각의 원자량을 합해서 우리는 사십사 그램 per 몰이라고 하는 분자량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십사 그램 per 몰 요렇게 해서 몰몰 날려주게 되면 백삼십이 그램이라고 하는 식도 하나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 번도 맞은, 맞는 지문이다 체크하시고 그 다음부터 사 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네 번째 지문, 프로페인 일 몰이 완전 연소하는데 약 이십삼 점 팔 몰의 공기가 필요하다. 우리 아까 전에 프로판의 완전 연소 반응식을 한번 적어봤었는데 그 중에서 필요한 부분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몰의 프로판은요, 완전 연소하는데 필요한 산소의 몰수 오 몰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생성물을 적어줬었어요. 지금은 여기까지만 필요합니다. 자, 먼저 일 몰이 완전 연소하는데 우리 필요한 산소의 몰수 오 몰이라고 했어요. 근데 산소의 몰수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는 공기의 몰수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공기의 몰수를 어떻게 구할까요? 전체 공기가 이렇게 백 퍼센트 있을 때 이 중에 딱 이십일 퍼센트만 산소인데 이 산소의 몰수를 계산해 봤더니 오래요. 아, 그러니까 영 점 이일로 나눠가지고 전체 공기를, 공기의 몰수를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영 점 이일 분의 오 해서 몇 몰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이십삼 점 팔영 정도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 사 번 지문 맞구나 라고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공채에서는요, 이렇게 소수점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조건 자체를 질소 팔십 퍼센트, 산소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조건을 제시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 참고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페인 영 점 오 몰이 완전 연소하는데 필요한 공기 중 질소의 양, 질소의 양은 약 십팔 점 팔 몰이다. 어, 여기에서는요, 프로페인이 영 점 오 몰이라고 했으니까 필요한 산소도 아, 이 점 오 반띵 났구나. 근데 여기서 필요한 거는 공기의 몰수도 아니에요. 지금 딱 어떤 몰수예요? 질소의 몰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필요한 산소의 몰수가 이 점 오 몰이니까 우리 공기는 나누기 영 점 이일 하셔서 전체 일로 봤을 때의 공기의 몰수를 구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차지하고 있는 질소는 몇 퍼센트 차지해요? 칠십구 퍼센트 차지하잖아요. 곱하기 칠십구 퍼센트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공식에 적어줘야 되니까 칠십구 하는 것이 아니라 영 점 칠구 해가지고 영 두 개 땡겨가지고 작성해 주시면 끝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십팔 점 팔 절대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정답 오 번 체크를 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요렇게까지 해서 공식 자체를 전부 다 암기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푸는지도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요 계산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약간 비슷한 정수를 가지고 표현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는 요 사 번 지문에서 오 몰의 산소가 필요한다고 했을 때 영 점 이일로 나눠야지만 공기의 몰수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영 점 이일, 아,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랬을 때에는 영 점 이하고 비슷하니까 오 나누기 영 점 이 해주시면은 이십오 정도 나올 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십오 적어주시고 이십오의 근사치를 찾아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물론 지금 이 지문에서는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다른 틀린 지문을 얻을 수가 있지만 보통의 경우 이렇게 해서 충분히 답 고르는데 찾을 수 있습니다. 훨씬 더 빠르게 찾을 수 있으니까 이러한 방법들을 여러 가지 적용해 보시다가 자신이, 어, 조금 쓰기 편한 식들이 나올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칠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자체 소방대를 설치해야 되는 사업소로 옳은 것은, 자, 우리 자체 소방대와 자위소방대를 잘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체 소방대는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에 따른다. 그쵸? 그래서 제조소 등에 배치를 해야 되는 소방조직을 얘기하고요. 자위소방대는 소방시설법에 따른다. 즉, 소방시설, 어, 소방대상물에 설치를 해야 되는 소방조직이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때 물론 초기 소화 활동을 하는, 초기 진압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위험물의 경우에는 위험물의 누출사고, 확산사고를 방지하기 위함이다까지 더불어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본법에 따르면, 소방기본법에 따르면 이 소방대라고 하는 조직 구성원은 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잘 기억해 주시면서 어, 둘 다 민간 소방 조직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자체 소방대를 설치해야 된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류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에서 취급하는 사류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수량 삼천 배 이상인 경우, 우리 여기에서 삼천 배 이상 요거 하나 체크해 주시면서 어, 얘는 맞는 지문이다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사류위험물을 저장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에서 저장하고 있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수량 오십만 배였죠. 그래서 사십만 배 아니고 오십만 배 이상일 경우에만 이 자체 소방대원을 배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 번은 X라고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각각 일, 이, 삼 번은 어떤 취급소를 얘기를 하는 걸까요? 네, 우리 이 자체 소방대를 설치해야 되는 사업소 두 가지를 확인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일반 취급소는 다음과 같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고 있는 일반 취급소일 경우에는 제외한다라고 하는 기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일반 취급소이면 우리 삼천 배 이상이라고 할지라도 자체 소방대를 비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외 조건으로 일, 이, 삼 번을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용기에 옮겨 담는 일반 취급소. 두 번째, 이동 저장 탱크. 세 번째, 보일러 버너. 어, 이 취급하는 일반 취급소. 그리고 네 번째, 우리 유압 장치, 윤활유, 순환 장치.
등을 취급하는 일반 취급소와 더불어서 우리 광산안전법을 적용받고 있는 일반 취급소까지 제외가 되는 취급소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 자체는요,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서 각각 어떠한 취급소를 얘기하고 있는지까지 연관시켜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우리가 이러한 장소라고 할지라도 이 자체 소방대원이 몇 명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화학 소방차가 몇 대가 필요한지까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보통 자동차 한 대당 자체 소방대원 다섯 명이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거죠. 이때는 지정 수량에 따라서 살짝살짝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오 개 저장 탱크는요, 오 개 탱크 저장소의 경우에는 요 오십만 배 이상일 때 무조건 두 대 이상, 그럼 인원은요, 딱 다섯 배니까 열 명이겠죠. 십 인 이상으로 배치를 한다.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꼭 기억하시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팔 번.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영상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 이전에 바로 봤었던 칠 번 내용과 더불어서 관계법규 내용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방학개론이라고 하는 과목임에도 불구하고 관계법규 내용이 살짝씩은 나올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특별재난지역의 선포권자는 대통령이다. 우리 맞는 지문이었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중앙대책본부장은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 아, 건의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 중대본. 그래서 얘도 동그라미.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선포권자 자체는 대통령이다. 요 포인트 무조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연속하여 연달아서 기억해 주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 특별재난지역의 선포를 위해서는 중앙대책본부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 우리 중앙대책본부, 본부? 어, 그쵸. 재난 사태에 있어서, 대규모 재난에 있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처리하기 위해, 수습하기 위해, 그쵸. 그래서 이러한 활동을 하기 위한 본부였고요. 우리가 선포에 관련된 내용들을 심의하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해요? 중앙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특별 재난지역의 선포뿐만 아니라 재난사태의 선포도 중앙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야 된다. 이거 하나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어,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지역 대책본부장은 관할 지역에서 발생한 재난에 대해서 중대본에게 특별재난지역 선포 건의를 요청할 수 있다. 그래서 요청권자 나왔고요. 선포권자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자, 오 번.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하는 경우에는 중앙대책본부장에게 특별재난지역의 구체적인 범위를 정하여 공고하여야 한다. 여기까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특히 여기에서는요, 우리 특별재난지역 선포 과정에 있어서 재난관리 중 몇 단계에 해당하는 내용이냐 물어볼 수 있거든요. 우리 몇 단계일까요? 예방, 대비, 대응, 복구 요 네 단계 중에서 우리는 네 번째 단계, 복구 단계에서 행해야 되는 사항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반면 얘하고 굉장히 비슷했던 재난사태의 선포는 어떤 단계였을까요? 재난사태의 선포는 실질적으로 지금 구급 구조활동이 필요한 내용인 거죠. 아, 그러니까 대응 단계에서 실시해야 되는 사항이구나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요. 요 재난사태의 선포에 관련된 심의도 중앙위원회에서 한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 중앙위원회에서 심의해야 되는 내용과 조정위원회에서 심의해야 되는 내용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난사태에 대해서 우리 선포권자 누구? 그쵸? 행안부령, 행안부 장관이죠. 행안부 장관. 그래서 여기까지 기억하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입니다. 공기 중 가연성 가스의 연소 범위에 관한 내용이다. 다음 중 위험도가 가장 높은 가연성 가스는, 자, 우리 위험도에 대한 공식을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위험도는 하한계와는 반비례 관계고, 즉 하한계가 낮으면 낮을수록 위험한 가스고, 그리고 상한계 빼기 하한계, 얘를 뭐라고 했었나요? 연소 범위라고 했었죠. 연소 범위와는 비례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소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위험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위험도에 대한 공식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즉 위험도라고 하는 것은 이 가연성 가스가 얼마나 위험하냐, 요 수치에 관련된 내용이다. 되셨죠? 자, 밑에 보기 조건에 가연성 가스가 A에서부터 E까지 나열이 되어 있고, 이때 각각의 이 가스에 관련된 연소 범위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문제는 조건에서 다 줬잖아요. 그래서 꼭 풀이를 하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A는 삼에서 십이 점 오다. 그러면 우리 위험도는 어떻게 풀이할까요? 어, 위험도는 삼분의 십이 점 오 빼기 삼이 되는 것이고, B도 마찬가지로 위험도 그대로 대입만 해가지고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각 C, D, E까지 모두 풀이를 마무리해 주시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이 문제 일 초 만에 푸는 방법이 있죠. 우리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연소 범위가 가장 높아서 위험한 친구는 아세틸렌이라고 암기하셨을 거고요. 위험도에서 가장, 위험도 수치가 가장 높아서 위험했던 친구는 이황화탄소였다. 기억하시나요? 그쵸? 지금 요 가연성 가스들, 가연성 가스들이 뭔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암기했었던 연소 범위에 맞춰갖고 이 가스들의 정체가 대체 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에서 십이 점 오, 어, 삼에서 십이 점 오, 우리 에탄음만, 에탄은 맘 십이호. 그래서 에탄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B는요? 수, 수사, 치료. 수소, 수사, 치료, 치료. 그 다음 세 번째 C는 오에서 일 호, 아, 매오 일 호. 그래서 메탄, 메탄, 매오 일 호, 매오 십오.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D번 일, 이, 사, 사. 이왕 일, 이, 샤샤. 이왕, 이황화탄소. 이왕 일, 이, 샤샤. 어, 그럼 얘네들을 다 계산하지 않아도 우리 무조건 뭐가요? 어, 그쵸? 이황화탄소가 가장 위험도는 클 거다. 그래서 사 번을 바로 체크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문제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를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이 번은요, 이 점 오에서 팔, 일. 어, 얘는 연소 범위가 가장 크기 때문에 위험한 아세틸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세틸렌, 아이고, 아이고 파라나, 아이고 파라나, 이렇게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연소 범위 암기해야 되는 것들 있어요. 우리 메프부, 프로판, 부탄 한 번씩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수소, 이황화탄소, 아세틸렌 말고도 뭐 일산화탄소라든지 혹은 뭐 에테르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상온에서 고체 상태로 존재하는 가연물의 연소 형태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우리 고체, 액체, 기체별로 연소들을 구분해봤는데 고체에서는 우리가 어떤 연소 형태들을 볼 수가 있었나요? 네, 고체에서는 기본적으로 분해 연소를 가장 많이 볼 수가 있었고, 그 외에 증발 혹은 표면 혹은 자기 연소들을 각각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기에서 요 네 가지 중에 있는 거 체크해 주시면 기역번과 리을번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정답 자체는 이 번이구나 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액체일 때는 어떻게 연소들을 구분해 볼 수가 있었나요? 액체에서 가장 볼 수 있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연소 형태는 증발 연소가 되는 겁니다. 증발. 그렇지만 무거운 유류들이 있잖아요. 무거운 유류들은 분해 과정을 거친 분해 연소를 할 거고요. 그리고 무거운 유류들을 조금 더 빠르게, 즉 인화점 이하에서도 연소할 수 있도록 작게 쪼개가지고 분무 연소를 시켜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벙커씨유 예시로 가져가시면 되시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심지연소, 우리 등심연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알코올 램프 연상하시면 되겠죠. 요렇게까지 해서 액체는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기체는 첫 번째 확산연소, 기본적인 연소 바-, 어, 연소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는 예혼합 연소입니다. 예혼합 연소 지금 미음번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혼합 연소는 이 확산 연소보다 훨씬 더 빠르게 탈 거예요. 그래서 미리 혼합된 상태의 혼합기가 노즐로부터 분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확산 연소보다는 연소 속도도 빠르고 연소 온도도 더 높고 이러한 특성들을 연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정답 이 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렇게 연소를 구분하는 유형도 있을 것이고 더 많이 나오는 유형들은 이 물질을 딱 줬을 때, 예시로 줬을 때 어떠한 연소 형태를 띠냐, 이러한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연소에 따른 예시들을 옆으로 정리하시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